전력용 콘덴서를 주문했습니다. 여기 보면 380V AC고 정격 용량 25kVA가 되겠습니다. 이거 우리가 배울 때 얘기했지만 kVA로 뭐 하나, kVA로 하나 마찬가지라 그랬죠. 용량을 이렇게 나타내는 단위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kVA로 표시도 하고요. 어쨌든 진상용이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한번 볼까요? 이게 사이즈가 생각보다 크고요. 가격이 거의 17만원 정도? 좀 싸게 산 것 같아요. 싸게 샀는데 아마 15만원 정도에, 14만원 얼마인가 15만원인가 제가 주문한 걸로 아는데, 그럼 이제 380V 돼 있고 25kVA 똑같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병렬로 그대로 이제 가서 연결을 하면 되는 거죠. 여기 접지하는 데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이거 무슨 도시락치고는 큰 도시락처럼 생겼어요. 가기 전에 저압 콘덴서, 진상 콘덴서 여기 나온 거, 이 건식이죠. 여기 뭐 주의사항을 볼까요? 자, 여기는 별 볼 거 없는 것 같고, 여기 이거 뒤에를 보죠. 뒤에를 저기 1번에 보니까 콘덴서를 전원으로부터 개방 후 5분 이내에는 충전부에 절대로 손을 대지 마십시오. 5분 경과된 후에 접지 전원선 각 단자간을 단락시켜 남아있는 충전된 전하를 방전을 시키란 얘기죠. 물론 이 안에 방전할 수 있는 그런 회로가 내장되어 있긴 합니다만 조심해서 안전을 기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거죠. 여기도 보면 아래에도 이렇게 써 있어요. 써 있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통풍이 좋고 건조한 곳에 설치하라고 되어 있고, 주의 온도는 24시간 평균 35도 이하, 연평균 25도씨 이하, 다수의 콘덴서를 설치할 경우 상호간에 50mm, 5cm 이상 띄라는 거죠. 정격 전류의 1.5배 이상을 허용하는 전선, 굵은 선을 사용하면 되겠고요. 사용 중 풀어지지 않도록 조임을 잘하고, 고주파 유입에 취약하기 때문에 통상 10% 이상의 고주파 전류를 포함하는 전원은 별도의 대책을 세우라 그랬어요. 재투입 시 완전 방전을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3분 이내에 재투입 절대 금지다. 설치 공사는 전기 설비 기준 및 내선 규정을 뭐 이런 얘기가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접지하는 거 있는데, 옛날에 보면 일정 접지라 그러지만 10옴 이하의 접지 저항값이 나오는 곳에 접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변압기 있는 대로 올라왔는데요. 콘덴서, 자, 확인하겠습니다. 여기 있죠. 그러면 엄청 큽니다. 전선이. 그죠? 여기 들어오는 쪽이고, 여기가 이제 콘덴서가 역률 개선을 위해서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거죠. 이제 빼고 깨내 넣어야 되는데, 지금 사온 콘덴서가 훨씬 큽니다. 용량 같은데, 자, 이렇게, 아이고, 사이즈가 크죠. 이렇게 사이즈가 차이가 납니다. 여기 보면 25k바인데, 그죠? 여기도 25k바입니다. 똑같은데 크게 만들었네요. 뭐 좀 신경 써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달아야 됩니다. 달기 전에 일단은, 자, 이게 접지선이 붙어 있는 게 있고, 아까 얘기했대로 접지선은 10옴 이하여야 되고요. 이게 일종의 배터리입니다. 배터리인데 전압이 상당히 높이 걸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가전제품에서도 이런 이제 콘덴서 조그만 거 있죠. 이런 것도 사실은 쇼트 시키면 엄청 셉니다. 팍팍 튈 정도인데 이건 엄청 세게, 더 세겠죠. 이제 병렬로 이제 각 상마다 하나씩 연결을 하면 되는 거고요. 자, 일단 이걸 하기 위해서는 아까 얘기대로 이제 그 방전 장치가 내장이 돼 있는 거라 그러니까 일단 스위치를 내려야 됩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우리가 개방을 할 수 없고요. 이쪽에 보면은 이쪽에 선을 따라가 보면 이렇게 따라가 보면 뒤쪽으로 연결돼 있죠. 케이블 타이에 묶인 거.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배전함이 있죠. 이걸 열어보겠습니다. 열면은 전에 얘기 드린 대로 상당히 크게 달려있죠. MCB. 제 손이 이만하니까, 차단기가 이만하니까 엄청 큰 거죠. 이게 이제 MCCB 달려 있는 거예요. 이게 그 간이 수전 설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앞에 게 좀 생략되고 차단기가 생략되고 MCCB 배선용 차단기, 이제 뭐 고압용 차단기, 저압용 차단기 있지만 하여튼 배선용 차단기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요게 콘덴서입니다. 콘덴서. 그래서 이쪽으로 연결돼 있어요. 보면 이쪽으로 해서 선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요 선이죠. 요 선. 요 선이 아까 저쪽에서 온 거고 구멍통에서 온 거고 MC를 거쳐서요. 이렇게 해서 일로 들어간 걸 알 수 있죠. 일로 들어가서 이게 전원측이죠. 전원측에 삼상에 물려 있을 거예요. 삼상에 이렇게 연결이 된 걸 볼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그래서 하나, 둘, 셋. 옛날로 하면 RST고 L1, L2, L3. 여기 있네. I, 1L, 2L 뭐 이렇게 L1, L2, L3로 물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차단을 해야죠. 끄면 이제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차단이 된 상태죠. 된 상태고, MC는 지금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것도 지금 꺼져 있죠. 아, 이건 내릴 필요가 없죠. 그죠? MC는 지금 붙어 있긴 한데 여기서 차단이 돼서 이쪽이 전원측이니까 상관없어요. 이상시에 이제 저게 내려가는 거니까, 이제 일단은 이렇게 내리면 되겠죠. 차단기를 내리면 끊어지는 상태입니다. 제가 검진기를 가져왔어야 했는데 안 가져왔기 때문에 테스터기로 한번 찍어서 전원이 차단된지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0V 나오네요. 여기도 찍어 보겠습니다. 0V 여기 찍어 볼까요? 370V 나오고요. 370 나오네요. 여기는 안 나옵니다. 여기도 안 나와요. 반드시 이렇게 제대로 돼 있는지 알더라도 내려갔겠지 하지 말고 확인을 이렇게 0V가 나오는 걸 확인을 하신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금방 이 콘덴서를 떼지 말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콘덴서를 그냥 분리하시면 안 됩니다. 안 되고요. 이제 방전될 동안 한 5분 정도 기다려야 되니까 좀 기다렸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난 다음에도 아까도 접지된 선으로 쇼트를 시키라 그랬죠. 자, 이걸 쇼트를 시켜 가지고 완전 방전을 시킨 다음에 새 걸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콘덴서를 갈아 끼워 보겠습니다. 일단은 체크를 해서, 이게 왜 여기 들어가 있습니까? 일단 체크를 해서 전기가 나오는지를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0이고요.
0, 0이죠. 안 나오죠. 그래도 못 믿어오니까 검증기로 완전히 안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고정 핀들이 있죠. 이거를 준비를 하고 분리를 해야죠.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됐죠? 캡을 벗기고 10mm짜리 같은데요. 두 개 10mm짜리 같은데 10mm짜리가 맞네요. 일단은 이렇게 하고 와셔를 빼고요. 자, 분리. 원래 있던 거 꽂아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가운데 거 잘 안 집어지네. 다시 꽂아 놓고요.
마지막 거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접지. 반드시 장갑을 끼고 하세요. 이거 배터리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됐죠? 올려놓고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죠? 좀 애매하게 돼 있네요. 저게 그대로 끼우겠습니다. 자, 다음 거. 자, 마지막 거. 항상 이 전기를 다룰 때는 확인을 하고 또 확인을 하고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쇼트가 나고 이렇게 사고가 나는 거는 0. 몇 초 만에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조심하는 게 최선이죠. 마지막 접지죠. 일단은 선을 다 끼우겠습니다.
이거 요령이요. 이런 끼울 때는 여기다 해서 먼저 이 링에다 끼우고 나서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해본 경험, 항상 여기다 끼우고 먼저 와셔에다 끼운 다음에 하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 꽉 조여야죠. 그리고 10짜리, 10짜리, 11, 11이네요. 11mm네. 아닌데 10짜리면 되는데 원래 여기 10인데 10이 맞는 거죠. 자, 조이겠습니다. 잡고 잡고 풀어지지 않게 조였습니다. 아이, 떨어졌네요. 나사 구멍이 없어서 나중에 다 씌운 다음에 세선이 전류값이 똑같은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고장 나는 거는 어떻게 체크를 하냐면 각 상을 전류계를 찝어요. 이렇게 찝어서 어느 한 상이 안 나온다든가 불균형이 되면 고장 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사를 조이고요. 마지막으로 이걸 어디다 조여야 되나? 원래 있던 데다 조이면 좋은데 사이즈가 안 맞으니까 할 수 없이 여기다 조여야 되겠네요. 야, 이게 철판용이 아니라 안 들어가네요. 할 수 없이 원래 박혔던 걸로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씨. 아우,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가. 일단 원래 있던 데다 하나를 박아야 되겠어.
이것도 올라올 때 철판용 피스를 가져와야 되는데 그냥 올라왔더니 두 개가 사이즈가 안 맞아서 원래 뚫어진 구멍에다 끼워보겠습니다. 너무 조금 걸치는데. 야, 이건 뭐, 아이고, 금방 끝날 일을 가지고. 이래갖고 되겠습니까? 이거? 안 되겠는데. 자, 이쪽에. 아, 네, 됐습니다. 자, 고정이 좀 된 것 같아요. 자, 이러고 나서 이제 전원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아까 스위치를 올려야죠. 잠깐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아까 스위치 여기죠. 이거 콘덴서 스위치 올려보겠습니다. 올렸습니다. 이제 투입이 된 거죠. 검진기로 찍어 보겠습니다. 들어오죠? 들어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됐죠? 이게 접지는 안 들어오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검진기로 <laughs> 했으니까 이번에는 전류값이 다 흐르는지 보겠습니다. 34A 나왔고요. 그 다음 거 33, 34 나오죠. 그 다음 거 32, 33 맞죠? 똑같이 됐습니다. 그럼 제대로 연결이 된 거네요. 자, 이렇게 해서 콘덴서 설치를 같이 좀 해봤습니다. 아, 또 생각보다 미리 장비를 환경 여건을 보고 챙겨오도록 하세요. 이게 나사가 안 맞아 가지고 좀 고생을 했습니다. 한 3번은 갔다 온 것 같네. 어우, 엄청 덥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콘덴서 같이 한번 설치해 봤습니다.